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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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넘어졌지?
어, 대표님 괜찮으세요?
어, 신발이 더러워서 그런가? 이런! 공간이 삶을 바꾼다고 생각하는 기업 힐더홈의 이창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왜 찍게 되었냐면, 제가 이제 견적을 이제 주로 다니는데 고객님 집에 이제 들어가기 전에 신발을 벗으려고 하니까 너무 더럽더라고요. 아, 이거 좀 창피했어요. 그래서 사무실에 도착하고 나서 이 영상을 찍으면서 저희 다목적 세정제로 이걸 닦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신발 안 씻은 지 이거 얼마나 된 거예요?
한 삼 개월 <laughs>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굉장히 어, 지저분하죠. 이 신발이 우리 다목적 세정제로 통해서 깨끗하게 닦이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닦기 전에는 이 세정제와 더러워서 쓰시다만 걸레 같은 걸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깨끗한 걸로 안 닦아주셔도 됩니다. 한번 닦아볼게요. 네, 저희 다목적 세정제는요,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요, 기름때, 찌든 때, 묵힌 때, 물때, 여러 가지 때들을 어, 불려서 제거하는 그런 세정제인데요. 여느 다른 옛날 세정제와 달리 냄새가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요. 냄새는 향긋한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또한 어린이 보호 포장이 돼 있어서 예, 그냥 이렇게 열리면 안 열리고요. 이렇게 이중 장치가 돼 있어서 눌러서 이렇게 빼서 쓰게끔 돼 있고요. 제가 한번 이렇게 스프레이건을 한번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레이건은 이렇게 off에서 on으로 바꿔주시면 되시겠고요. 이, 어떠세요? 한번 다른 신발과 비교해 볼게요. 네, 확실히 효과가 다르죠?
어.
네, 반대편도 마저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이 다목적 세정제는 여러 가지 때를 제거해요. 그래서 욕실이든 주방이든 때가 있는 곳은 어디든, 그리고 냄새는 향긋한 오렌지 향이 납니다. 세정제 향이 안 나요. 그래서 향도 좋습니다. 네, 다 됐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세탁기에 아니면은 어디 업체에 맡긴 것처럼 깨끗하게 닦여졌습니다. 간단하죠? 어, 이거 닦는 데는 한 삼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간단하게, 어, 뭐 썼던 천이나 아니면 걸레 같은 걸로 간단하게 해주시면은 되실 건데요. 어머니들, 애기들 이제 막 새로 신발 사가지고 신겨주시거나 아니면 새로 빨아가지고 이렇게 신겨주셨는데 애기들이 활동량이 많잖아요. 에너지가 얼마나 넘칩니까? 근데 오늘 이렇게 신겨서 보냈는데 돌아왔을 때는 굉장히 더러워져 있는 모습들을 간혹가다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신발들 또 언제 빨아야 되나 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거 하나로서 충분히 이렇게 삼 분 만에 어, 때를 제거해 주시면은 깨끗한 신발로서 또 탈바꿈하고, 그리고 깨끗한 신발을 신겨서 애기도 깔끔해 보이고 하실 수 있게, 어, 다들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힐더홈의 이창현이었습니다.